샬롬. 어느 자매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를 떠나서 정말 이제는 내가 어른이 됐으니까 도시에 나가서 성공을 하겠다 하고 열심히 생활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늦게까지 또 한밤중에 일어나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자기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힘들고 또 가난한 것 때문에 물질 때문에 힘들고 환경 때문에 힘들고 뭔지 모르는 마음의 불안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치고 답답하고 정말 막다른 상황이 되니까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격려해줬던 어머니가 보고 싶어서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이제는 컸다고 학교를 졸업했다고 나는 성공할 거야, 어머니처럼은 살지 않을 거라고 큰 도시로 갔던 딸이 뭐든지 육신도 마음도 영혼도 지쳐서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딸을 보고서 어머니가 격려가 필요했습니다. 뭐가 그렇게 힘들었니? 왜 이렇게 힘들었니? 라고 질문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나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는데 때로는 승리하고 때로는 좌절도 했지만 승리할 때도 기쁨이 없었고 좌절할 때는 더욱더 낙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이 늘 힘든 일, 어려운 일, 말도 많고 탈등 많은 일이 생겨서 너무 힘들어요. 나 어떻게 해요? 나 정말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라고 어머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힘든 건 둘째치고 살 희망이 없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딸의 낙심한 소리, 울부짖는 소리를 이렇게 듣던 어머니는 말없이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부엌에서 여러 가지 그릇을 이렇게 내려놓고 물을 담고 그 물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각각의 그릇에 그 집에 있던 그 물건들을 하나 집어넣습니다. 한 냄비에는 시금치를 넣고, 한 냄비에는 당근을 집어넣고, 한 냄비에는 계란을 넣고, 한 냄비에는 커피를 넣었습니다. 속상해서 어머니 앞에 오니까 마음이 널려서 다 눈물로 하소연하던 그 딸이 갑자기 어머니 행동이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하는 행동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엄마, 내가 힘들어서 그런데 지금 내 얘기 안 듣고 뭐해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그윽한 눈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네가 도시에 나가서 많은 고생을 했다는 것을 나도 알 수 있다. 하지만 세상에 살면서 고생이 없는 삶이 없고 또 고생도 삶에 뭔가 의미가 있단다. 나는 그 의미를 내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너에게 좀 나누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때는 아주 싱싱했던 것, 강한 것이 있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넘어지고 자빠지는 그런 것들을 참 많이 있단다. 한번 이걸 볼래? 계란은 처음에는 아주 흔들면 약하고 놓으면 깨지겠지만 뜨거운 불에 들어가면, 그 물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니? 계란이 익으면 단단해지는 것을 볼 수 있지 않니? 커피는 어떠니? 보통 있을 때는 향기도 없지만 이 물속에 들어가면 향기가 아주 이 방안을 가득 차지 않니? 그렇지만 보통 때 싱싱해 보였던 시금치 뜨거운 물속에 들어가니까 다 흐드러지고, 단단해 보였던 홍당무 물에 들어가니까 흐물흐물해지지 않겠니? 지금 네가 겪었던 어려움, 그리고 지금 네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어쩌면 연약했던 그 계란이 더 단단해지게 만드는 것처럼, 그리고 너 안에 있던 향기가 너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게 하는 그런 과정인가라 한다 라고 이렇게 어머니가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참 이 예화는 언제 얘기해도 그리고 듣는 사람도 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많은 의미를 생각합니다. 우리가 부활절이라가 이제 다음 주 종려주일 부활절 꼭 오세요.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참 기쁜 날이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남들은 기뻐서 막 춤을 추고 노래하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Saint Patrick Day라고 녹색 옷을 다 입고 다 그 퍼레이드를 할 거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주차할 데가 없었어요. <laughs> 다 기쁜데 나만 힘든 것이 있어요. 나만 어렵고 나만 미움당하는 것 같은 거 있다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눈에 보이는 것만을 다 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펄펄 끓는 고통이 여러분의 육신이나 마음이나 환경이 왔을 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연약한 계란에서 아주 단단한 삶은 계란, 상하지 않는 계란처럼 변화시키기를 원하셨을 겁니다. 보통 때도 아름다운 향기와 좋은 인격이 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고통을 통해서 너만이 가졌던 인격이 아니라 모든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윽한 향기를 퍼지기를 원해서 여러분들에게 고통을 주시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고통은 하나님이 주시는 변장된 축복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의 시각을 달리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 같으면 1년 전만 하면 우리 여전히 아직도 산처럼 쌓이는 눈을 보고 사는 보스턴의 풍경이었어요. 2015년, 16년은 정말 수십 년 만에 가장 따뜻한 겨울이었고 봄도 굉장히 빨리 왔어요.
그런 겁니다. 우리가 늘 이 작은 목자도 보스턴에 벌써 16년을 살아서 겨울 그러면 이마디가 바들바들 떨려요. 추워요. 늘 추운 집에 살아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빨리 봄이 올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또 모르죠. 또 변덕이 심하니까 또 한 주, 두 주 후에 또 영하의 날씨로 갈지. 그런 것을 보면서 뭐 생각하냐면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낙심이나 좌절할 필요도 없고 조금 잘 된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그냥 오늘도 즐겁고 내일도 즐거울수록 세상을 다르게 보시길 원합니다. 오늘 급하게 오느라고 한 시간 일찍 오느라고 혹시 땅을 쳐다볼 시간 없을지 모르겠지만 화단을 보세요. 겨울 내내 얼어붙었던 대포들 씨앗이 죽은 것 같은 그 화단, 죽은 화단에 아주 쏙쏙쏙 마치 파 올라오듯이 어떤 사람은 그 판 줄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미국에 처음 온 사람은 미국 사람들도 화단에 파 심어 먹네 이랬대요. 파가 아니고 대포들이에요. 우리말에 수선화라고요. 노란 꽃 이렇게 피잖아. 하얀 꽃. 그 마치 나팔처럼 생겼잖아요. 봄이 왔어 이렇게 알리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에게 힘들고 어렵고 절망 가운데 마치 땅땅 얼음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른 시선을 봐서 기뻐할 수 있는지 기쁨이 드는 네 가지 종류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리고 소망 가지고 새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기쁨의 근원, 오리진, 여러분은 어디를 찾으십니까? 어떤 사람은 내가 학위를 따면, 직장을 가지면, 결혼을 하면, 멋진 차를 가지면, 집을 가지면, 자녀가 결혼을 하게 되면 행복할 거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정말 행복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그 내가 얘기한 이 과정 중에 일부들을 다 경험해 봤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스턴에 acceptance letter를 받을 때 굉장히 기뻐해요. 야, 드디어 가는구나. 그 유수한 대학과 연구기관이 있는 곳에서 내가 가서 할 수 있구나 하고 기뻐서 집안잔치를 하거나 친구들과 파티를 합니다. 근데 보스턴에 온 지 한 달도 안 되면 인상들이 찌그러지기 시작해요. 날카로워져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 좀 배우셔야 됩니다. 세상적인 것이 기쁜 것은 기쁜 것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오래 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 마치 그 벌이 꽃에 꿀 따라시 요 기쁨 떨어지면 저 기쁨을 따려고 다른 곳으로 가고 다른 곳으로 그렇게 열심히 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럴 능력 있으면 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젊으니까 아마 요거 없어지면 저기 갈 수 있고 저거 없으면 다른 곳 갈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 젊음도 청년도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과연 우리가 어디에다가 기쁨을 찾을까?
작은 목자가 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나는 음악하는 사람들 참 존경한다고. 참 열심히 배워서 금방 돈 나오는 것 같은데 열심히 배운다고요. 근데 음악이나 이런 예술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 기쁨이 어떤 환경에서도 다른 것보다 굉장히 오래 가는 것을 봅니다. 존경합니다. 이따 기도 시간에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바쁜데요. 다른 사람 같으면 교회도 안 나와요. 내 프리 리사이털이 있는데도 주일날 나와서 찬양 예배하고 우리 23일 날 갑시다. 가서 우리 이영교 자매 찬양 콘서트 하고요. 아마 화요일 날도 영란 자매 콘서트 하죠. 혹시 그 하프시코드 음악 아주 섬세해요. 챙챙챙챙 아주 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면 화요일 날도 콘서트가 있어요. 이 보스턴의 축복이 그거예요. 좋은 스포츠 팀들도 있고 음악도 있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 정말 솔직하게 인정해야 될 건 뭐냐면 학업하는 거, 연구 논문 내는 거, 돈을 벌고 집을 살고 자녀들이 잘 되는 거 다 좋아요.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성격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떤 경우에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이거는 기독교인들 얘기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종교나 철학이나 좀 깊게 세상을 바라는 사람들이 다 결론이 뭐냐면 사람이 세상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불완전한 것이고 한정적인 것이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쁘게 살라고 그랬는데 왜 그 불완전한 것에 여러분의 인생 전부를 왜 다 걸려고 합니까? 그것은 좀 어리석은 거죠. 할 수만 있으면 온전하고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는 그런 것에 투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똑똑한 청년들 많아서 바둑 좋아하세요? 요새 내 가슴이 무지하게 아파요. 내가 나이가 어리지만 좋아하고 존경했던 한국의 천재 기사가 컴퓨터한테 요새 바둑에서 2번이나 졌대요. 3번 졌어요. 저도 할 수 없죠. 근데 사실은 바둑을 처음 시작할 때는 에이구 그거 쉽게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구글 컴퓨터한테 졌잖아요. 점점 그렇게 되면 인간들이 설 자리가 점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라고요. 완벽할 거라고 생각한 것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완벽하고 투자했던 것이 점점 기계한테 밀려있기 때문에 참된 기쁨, 참된 소망을 어디다 둘까요? 지금 잠깐 잃고 얻은 거에 거기 두지 마세요. 그건 인생의 긴 안목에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지금 발등에 떨어진 불이나 답답한 거 있지만 그거보다 더 먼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뭐냐면 그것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작은 문제들이 크게 해결될 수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초조해하지 마시고요. 그것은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외로운 사람이 있습니까? 외로움이 지나치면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이 나만 미워해. 나만 미워해 그래요. 내가 혹시 학위를 받고 좋은 직장이 있으면 나를 사랑할까? 아니, 거기 보지 마세요. 그거와 상관없이 내가 깨어지고 엎어지고 넘어졌어도 전혀 가지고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얘기하세요. 때로는 천사를 통해서, 꿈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또는 다른 믿음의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당신을 사랑한다고 얘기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하나님이 얘기하잖아요. 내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머리가 좋아서 역사적인 지식의 사랑에 멈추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아, 2000년 전에 청년 예수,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졌던 청년, 여기서 멈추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4대 성인의 한 사람이었던 예수님, 아, 이 사랑에 머물라 이 뜻인가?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큽니다. 예수님은 어떤 그저 위대한 한 성인뿐만 아니라 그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감당하기 위해서 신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왔던 것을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계명을 지키기가 우리가 구약에 하는 십계명이 쉽지가 않습니다. 십계명 중에 4가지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고 6가지는 사람과의 사람 사이 관계들입니다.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마치 엄한 걸 지켜야만 되면 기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뭐냐면 한 단계가 더 있습니다. 너희들이 지키지 못하고 넘어지고 엎어질 테니까 내가 다 그 모든 계명과 사랑을 하나님 앞에 다 순종할 테니까 너는 나를 보고 내게로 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여러분이 어렸을 때 여러분이 해야 될 일들을 대신 다 해주고서 이런 거죠. 내가 아버지가 어머니가 너희를 위해 다 해줄 테니까 너는 내 품 안에서 즐겁게 놀아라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지금 문제를 해결하는 사랑의 근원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게, 더 크게 가져야 네가 행복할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 뭐라 하냐면 이미 내가 너희를 아름답게 만드으니 내 안에서 기쁨이 충만하게 누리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떤 기쁨? 하나님이 누리시는 기쁨을 바로 나와 여러분이 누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럼 속지 마세요. 그러면 내가 고통받고 있는 건 뭡니까? 두 가지일 겁니다. 처음 예화를 들었던 것처럼 여러분이 더 단단해지고 더 향기로워서 다른 사람에 나눠주기 하는 변장된 축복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그렇게 아름답게 성장하길 방해하는 악한 것들의 꼬드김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래서 우리가 눈을 뜨고서 어떤 것인지를 비밀을 받아야 됩니다. 힘들 때 보순에 어떻게 있었습니까? 외로울 때, 슬플 때 혼자 있었습니까? 왜 혼자 있습니까? 악한 것들은 늘 혼자 있게 만드는 것이 악한 것들의 역할입니다. 함께 하십시오. 나누십시오. 슬픔은요, 있는 그대로 나눠주면 작아지게 됩니다. 반대로 기쁨은 믿는 형제와 자매들, 교회와 하나님께 나눠주면 더욱더 커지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쯤 지금 혹시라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봄이 왔는데도 춘래 불사춘이라고 그러죠. 내 마음이 여전히 겨울처럼 있는 사람이 있으면 혼자 있지 말고 그곳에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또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근원은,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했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여러분의 행동을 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기도하자.
기도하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시선을 바라봤다면 나의 손과 발로 할 수 있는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쁨에는요, 하나님 주신 기쁨에는 뭐냐면 기도하는데 기쁨이 있습니다. 참 놀랍게도요, 어떠한 환경에서도 믿음이 이만큼 높거나 아니면 믿음이 요만큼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에 대해서 겨우 알고 있을 때는 아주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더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기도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In His time, 내 뜻에 내 시간이 아닌 나보다 더 완벽하고 온전하게 보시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나는 이걸 장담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과학자로 오래 살았고 연구자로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로도 오래 살았습니다. 이제 인생의 후반기에 보게 되다 보니까 기도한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지금 당장 아니더라고 실망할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온전하게 미래를 보는 하나님의 때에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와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 하냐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혹시라도 잘 몰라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적이 없습니까? 지금부터라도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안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할 때 혹시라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전에 한국에 IMF 있을 때 어느 교회 단체에서 이렇게 IMF 상행선 쪽에 하나 큰 것을 봐놨어요. 어느 교회인지 그것도 잘 몰라요. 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던 것이 있습니다. 나도 그 간판이 있어요. 작년 1년 반 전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는 그 간판이 내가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아니면 옆에 건물들이 너무 높아져서 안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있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낙심하십니까? 라는 그런 그 간판을 크게 썼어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낙심합니까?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구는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열쇠 아주 작잖아요. 하지만 그 작은 열쇠가 여러분의 집에 큰 대문이나 실험실이나 연구실이나 연주실의 큰 문을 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에게는 천국을 여는 기쁨의 기도의 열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곳인지 기도하는 곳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가 시작하고 기쁨을 갖기 시작한다면 예배하는 기쁨이 여러분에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배 그러면 멋진 십자가, 아름다운 음악을 하는 성가대, 화려한 옷을 입은 장로님들, 집사님들, 목회자들 잘 차려온 예배 장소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은혜일 겁니다. 하지만 예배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것이 차 안이든 집안이든 또는 강의실이든 아니면 빈들이든 간에 준비가 된 곳이면 좋겠지만 준비가 되지 않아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텐트를 바라보고 광야에서 별을 바라보고 예배했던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는 어떤 곳이든지 예배할 때 기쁨이 더욱더 커지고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곳이든지 간에 기도하면서 아름다운 예배 드리는 곳으로 나가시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2장 17절 18절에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좋은 교회, 좋은 예배가 어떤 건지 아십니까? 사람이 많고 적고 시설이 훌륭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옆에 있는 사람이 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곳, 그리고 누가 울으면 함께 웃으며 그 눈물을 닦아주는 것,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진정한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목표가 뭐였습니까? 믿음의 성벽을 세우자. 느헤미야가 정말 기적적으로 짧은 시간에 성벽을 세워놓고 그들이 눈에 보이는 성벽을 세웠을 때 가슴에는 뭐 하냐면 예배 드리고 싶었던 갈망이 있을 때 그들이 3일 밤낮을 하루 종일 서면서 말씀을 들을 때 울었다고요. 근데 울면서도 그들의 눈은 말씀을 들으며 울면서도 새롭게 솟아나는 기쁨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던 것, 그것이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방 예배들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오세요. 때로는 커피도 먹고 피자도 먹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지치고 연구하고 학업하고 지쳤던 그 심령들이 잠깐 모여서 있는 것, 남들한테는 창피해서 드러내지 못했던 기도 제목이나 내용들을 하면서 함께 웃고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보다 빠르게 놀라운 기도 응답들 일어나는 것, 위로받는 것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남이 잘 된다고 질투할 필요가 없어요. 남이 잘 되면 어떻습니까? 아하, 저 기도 응답이 됐으니까 나도 때가 되면 응답할 거라고 더 기뻐하는 겁니다. 그런 거잖아요. 노란불이 깜빡깜빡 어떻습니까? 때가 되면 신호가 변해서 언젠가는 녹색불, 그린 초록불도 오는 거 아닙니까? 그겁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쁨 가운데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 아셔야 돼요. 꼭 예배할 때 여러분의 기쁨을 훼방하는 악한 것도 있어서 잘 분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악한 것들 말고요, 진정한 예배 드리는 곳에서 기쁨 가운데 드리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사랑방에 나오는 여러분들, 또 예배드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바쁜 시간, 재물과 시간과 능력 들어서 형제나 자매를 위로할 때 오히려 때로는 핍박받고 조롱받을 때가 있을 겁니다. 너도 바쁜데 네 앞가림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 유난 떨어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결코 하나님이 그거 헛되이 보지 않고 하나님 때에 다 갚아주실 겁니다. 기쁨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내 기쁨, 나의 의지로 기뻐하는 것은 그거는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겁니다. 화단을 가꾸고 집안을 청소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남에게 사랑 베푸고 물건 베푸는 그건 다른 사람들도 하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뭐가 다를까요? 우리는 기쁨이 내 의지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기쁨을 얻는 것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 안에서 기쁨이 여러분 맛보시기를 원합니다. 아직 이것을 잘 체험하지 못하면 오늘 짧게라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성령의 기쁨을 알지도 못하고 또한 느끼기를 원하는데 주께서 허락해 주십시오. 그럴 때 다윗이 외쳤던 것처럼 다윗이 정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즐거워한다고 외쳤던 그 승리의 성령의 기쁨을 맛보시기를 원합니다. 홍해가 앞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습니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죠. 뒤에는 그들을 죽이겠다는 바로의 군사가 말을 타고 똘려옵니다. 좌우로 도망갈 수도 없어요. 산들이 있어요. 전투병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이 있을 때, 우리가 다 여기서 죽게 됐을 때 하나님이 뭐라냐면 가만히 잠잠히 있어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 역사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그랬을 때 그 바라보고 홍해가 열리는 기쁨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눈물과 한숨이 탄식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춤과 기쁨으로 면류관으로 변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오. 우리 하들 인내하자.
기다리십시오. 나의 시간이 아닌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혹시라도 두려우면, 나 혼자 외로우면 그 인내하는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믿음의 동료들이 내 주변에 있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에게 더욱더 크고 아름답고 거룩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에게 환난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참으셔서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배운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가득 차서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기뻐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갑작스런 환난이나 어려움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뜻과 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축복을 맛볼 수 있도록 인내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 환난이 인내를 낳고 인내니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낳는 축복을 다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안다고 하면서도 세상 달려가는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환난이 왔을 때 혼자 있지 않게 하시고 함께 그 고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천사들 보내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깨달아서 오히려 어떠한 가운데서도 기쁨을 나누고 그 승리해서 다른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믿음의 축복의 사슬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